걸사비우도 무거운 마음으로 형을 따랐다. 그는 이미 이 끔찍한 풍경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것 같았지만 형을 지키고자 하는 책임감이 그의 발걸음을 멈출 수 없게 만들었다. 까마귀는 마침내 무릎을 꿇고 땅을 붙잡았다. 그의 손에 묻은 피는 차가웠고 절망이 그의 온몸을 휘감았다. 수영아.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으나 그 안에 담긴 슬픔과 분노는 깊었다. 걸사비우는 묵묵히 형의 옆에 섰다. 그의 눈은 끝없이 펼쳐진 시체들 위를 천천히 훑었다. 피에 젖어 붉게 변한 대지와 부서진 무기들, 쓰러진 병사들 사이에서 연수영 대인의 흔적을 찾으려 했지만 찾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죽음의 흔적뿐이었다. 까마귀는 한동안 무릎을 꿇고 있었고 그의 눈은 공허함으로 가득했다. 그는 계속해서 땅을 응시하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수영아, 대인. 걸사비우는 형의 어깨에 조심스럽게 손을 올렸다. 형님, 여기서 더 찾아봐도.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현실을 직시하려 애썼다. 전장은 깊은 침묵 속에 빠져들었다. 주변의 모든 것이 고요했다. 살아남은 자는 없었고 희망도 사라진 듯했다. 까마귀는 천천히 일어섰다. 그의 눈에는 이전과 다른 강렬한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다. 그는 입술을 악물고 말했다. 반드시 수영이를 찾을 것이다. 누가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끝까지 알아낼 것이다. 걸사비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결의도 확고해졌다. 형의 옆에서 싸우고 찾겠다는 다짐이 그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고 있었다. 까마귀는 전장의 한가운데로 나아갔다. 그의 목소리는 절박함 그 자체였다. 대인, 대인, 수영아, 수영아. 그의 외침은 전장의 공기를 가르며 멀리 퍼져나갔다. 그러나 그가 원했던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다. 메아리만이 되돌아올 뿐 연수영의 모습도 소리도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았다. 까마귀는 다시 한번 힘겹게 외쳤다. 수영아! 이번엔 거의 울음에 가까운 목소리였다. 걸사비우도 형의 절박한 외침에 힘을 더하며 목소리를 높였다. 연대인, 연대인. 그러나 전장은 여전히 고요했고 그들이 바라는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다. 그들은 시체더미를 헤집으며 연수영의 흔적을 찾으려 발버둥쳤다. 까마귀는 피 묻은 철갑을 입은 채로 멈추지 않는 발걸음으로 전장을 가로질렀다. 그의 눈은 광기 어린 절망과 공포로 가득 차 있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의 불안은 감당할 수 없는 무게로 그의 어깨를 짓눌렀다. 걸사비우도 뒤따르며 형을 도왔다. 그의 목소리도 점차 떨리기 시작했고 더 이상 무엇을 기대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결국 절망이 그들의 가슴 속에 깊숙이 파고들었다. 그리고 그 순간 까마귀의 시선이 시체더미 속에서 멈췄다. 그곳에는 피투성이가 된 연수영이 쓰러져 있었다.
그녀의 입계는 피가 맺혀 있었고 차갑게 식어가는 그녀의 몸은 고요함 속에 놓여 있었다. 수영아! 까마귀는 절규하며 그녀에게 달려갔다. 그는 그녀 곁으로 무릎을 꿇었다. 두 손으로 그녀의 어깨를 붙잡고 미친 듯이 그녀의 얼굴을 살폈다. 안 돼! 수영아, 눈을 떠. 제발. 그는 떨리는 손으로 그녀의 얼굴을 어루만지며 조용히 속삭였다. 연수영은 희미한 숨을 몰아쉬며 간신히 눈을 떴다. 그녀는 힘겹게 까마귀의 얼굴을 향해 손을 뻗었다. 피가 그녀의 입술을 통해 흘러내렸고 목소리는 점점 희미해져 갔다. 케워, 나도 늙었네. 미친놈, 넌 이렇게 팔팔한데 난 왜? 그녀는 고통 속에서도 자조적인 웃음을 지어 보였다. 까마귀는 그녀를 더 강하게 끌어안았다. 그의 눈에서 쏟아지는 눈물은 멈추지 않았고 목소리는 떨려 말을 잇지 못했다. 안 돼, 안 돼, 연수영, 제발 가지마, 제발. 그의 말은 비통한 절규로 변했다. 하지만 연수영은 미소를 잃지 않았다. 그녀는 마지막 힘을 다해 속삭였다. 미친놈, 미안해. 처음 본 순간부터 지금까지 한순간도 널 원하지 않은 적 없었어. 사랑해. 미안해. 오래 있어주지 못해서. 그녀의 손이 그의 손을 가볍게 쥐었고 이내 힘을 잃고 아래로 떨어졌다. 까마귀는 그 자리에 그대로 멈춰 그녀를 안고 있었다. 시간은 멈춘 듯했고 세상은 조용히 그들의 이별을 감싸고 있었다. 그는 절박하게 연수영을 끌어안으며 목소리는 떨리고 갈라졌다. 내가 미안해. 지키지 못했어. 두려웠어. 비겁했어. 이렇게 가면 안 돼. 제발 가지 마. 수영아. 나를 혼자 두지 마. 연수영은 그의 얼굴을 부드럽게 어루만졌다. 그녀의 손끝에서 느껴지던 온기는 점점 사라져갔지만 그 순간만큼은 그녀의 사랑과 위로가 담겨 있었다. 미친 상냥한 놈, 넌 언제나 용감했어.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며 남은 힘을 다해 마지막 당부를 전했다. 수진이, 우리 수진이도 나처럼 사랑해줘, 지켜줘. 그 말과 함께 그녀의 손이 까마귀의 얼굴에서 스르르 떨어졌다. 그녀의 마지막 부탁은 무거운 책임감처럼 그의 가슴을 짓눌렀고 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슬픔 속에 무너졌다. 까마귀는 연수영을 꼭 끌어안은 채 감정들이 터져 나왔다. 수영아, 나도 너를 사랑해. 항상 사랑했어. 내 인생의 전부였어. 내 곁에 있어줘. 떠나지 마. 너 없이는 살 수 없어. 그는 그녀를 더욱 단단히 끌어안으며 모든 것을 잃을 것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연수영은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으로 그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 미소에는 그를 향한 깊은 사랑과 평온이 깃들어 있었다. 그녀는 천천히 눈을 감으며 마지막 숨을 내쉬었다. 그 순간 까마귀의 세계는 완전히 무너져 내렸다.
그의 두 눈은 눈물로 흐려졌고 마음속에는 깊은 슬픔과 절망이 밀려왔다. 안 돼, 안 돼, 제발 가지 마, 수영아. 까마귀의 절규가 전장을 가로질러 울려 퍼졌다. 그의 목소리는 절망에 찬 비명처럼 커져갔고 그 외침은 전장의 침묵을 산산이 부쉈다. 그는 연수영의 차가운 몸을 품에 안고 끝없는 울부짖음 속에 빠져들었다. 모든 것이 멈춘 듯한 그 순간 그는 그저 그녀를 꽉 안은 채 흔들릴 수밖에 없었다. 그가 느끼는 절망은 끝이 보이지 않는 깊은 바다처럼 그를 짓눌렀고 그의 영혼은 산산이 찢겨 가슴은 무너져 내렸다. 그녀를 지켜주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그의 온몸을 휘감았고 그녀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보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는 무력감이 그를 더욱 괴롭혔다. 전투는 끝났지만 그의 가슴 속에는 지울 수 없는 슬픔과 절망이 깊이 자리 잡았다. 그에게서 심장이 떨어져 나가버렸다. 숨을 쉴 수가 없었다. 의미를 잃어버렸다. 영주의 성주실은 적막하고 고요했다. 창문을 두드리는 바람소리와 낙엽이 굴러가는 소리가 깨진 유리 조각처럼 흩어졌지만 까마귀의 마음에 닿지 못했다. 그의 마음속에 자리한 공허는 아무 소리도 담아내지 못하는 심연이었다. 연수영이 떠난 후 까마귀의 삶은 방향을 잃고 고독 속에 파묻혔다. 잦은 술병의 뚜껑을 여는 손길만이 그의 일상을 지배했다. 성주의 방은 이제 무겁고 침울한 기운으로 가득 찼으며 그가 점점 쇠락해 가듯 방 안의 생기마저 점차 사라져갔다. 그는 자신이 술병 속에서 헤어나올 수 없음을 알면서도 동시에 그것이 유일한 위안이었음을 인정했다. 불어오는 찬바람은 그저 낯선 손님처럼 그의 얼굴을 스쳐 지나갔고 그는 연수영과 함께했던 그 밤들을 더듬어 보았다. 그러나 과거는 바람과 같아서 다시는 그에게 머물지 않았다. 성주실의 침묵은 깊었고 까마귀는 의자에 몸을 기댄 채 술병을 다시 입에 가져갔다. 한 모금, 두 모금. 그의 손가락은 여전히 떨렸고 술병은 점차 가벼워져 갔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다. 알코올의 쓴맛이 혀끝에 남았고 그 맛은 연수영이 떠난 후 그가 느끼는 모든 공허함과 고통의 잔향과 같았다. 벽에 비친 촛불의 미약한 그림자는 그에게 말을 거는 듯했다. 고요한 방 안에서 불길이 흔들리듯 그의 마음도 흔들렸다. 그의 시선은 술병을 넘어선 허공에 머물러 있었고 과거의 기억들이 안개처럼 희미하게 떠올랐다. 연수영과 함께했던 시간들, 그들의 웃음소리, 그리고 그날의 이별. 까마귀의 눈이 뜨거워졌지만 그는 눈물을 흘리지 않았다. 이미 너무 많은 것을 잃어버렸고 눈물마저도 그에게 남지 않은 듯했다. 마지막 남은 술을 한 번에 들이켰을 때 그저 쓴 알코올의 향기만이 남았다. 그는 고개를 젖혀 눈을 감았다. 방 안의 공기는 차가웠고 그의 마음은 더 차가웠다. 술병이 그의 손에서 미끄러지듯 바닥에 떨어졌다.
병이 굴러가는 소리가 짧게 울렸으나 까마귀는 듣지 못했다. 그의 마음은 이미 그 소리에서 그리고 이 세상에서 멀리 떠나 있었다. 연수영. 까마귀의 입에서 나온 이름은 마치 무겁게 얽힌 한숨처럼 성주실의 어둠 속을 헤집었다. 그가 목소리를 내기 전부터 방 안을 가득 채운 고독이 그녀의 이름을 부르자마자 한층 더 깊어진 듯했다. 그의 목소리는 갈라졌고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목구멍이 타들어가는 듯했다. 내가 널 지키지 못했어. 절망의 무게가 얹힌 말은 그저 허공을 스칠 뿐이었지만 그 말들이 그의 마음속에서는 절대 사라지지 않을 죄책감으로 남아있었다. 눈을 감고 고개를 떨군 그의 모습은 마치 스스로의 짐을 감당하지 못한 자의 모습처럼 무너져 보였다. 눈꺼풀 너머로 스치는 과거의 순간들은 흐릿하게 그에게 다가왔지만 그 순간들은 마치 잡으려 하면 할수록 더 멀리 도망가는 신기루 같았다. 술병을 들어 다시 입에 가져가려던 손은 그 순간 갑작스러운 무력감에 사로잡혀 멈췄다. 알코올에 의지해 그녀의 기억을 잊으려 했으나 그것조차도 이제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 그의 손은 허공에 멈춘 채 다시 내려왔다. 차가운 병의 표면이 손바닥에 닿았지만 그 온도조차 느낄 수 없었다. 마치 모든 감각이 멈춰버린 것처럼 까마귀는 그 자리에서 한참을 앉아 있었다. 까마귀는 몸을 겨우 지탱하며 비틀거렸다. 마치 강풍에 휘청이는 나무처럼 그의 움직임은 불안정했고 술에 절어 흐릿해진 의식은 더 이상 그를 붙잡아주지 못했다. 한때 그가 자부심을 가졌던 강철 같은 정신력은 이제 바람에 휘날리는 낙엽처럼 무기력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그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무게가 그의 어깨를 짓누르듯 까마귀는 손에 쥔 술병조차 제대로 붙잡지 못했다. 손가락 사이에서 빠져나간 술병은 마룻바닥에 쩍 소리를 내며 떨어져 산산조각이 났다. 깨진 유리 조각들이 사방으로 흩어졌고 술이 바닥을 타고 흘러나왔다. 마치 그의 삶이 부서져가는 모습과 닮아 있었다. 그러나 까마귀는 그 장면을 바라보며 아무런 동요도 보이지 않았다. 그의 마음속에 남아있던 마지막 감정들마저 술과 함께 바닥으로 흘러내린 듯 그는 그저 멍한 시선으로 흐르는 술을 바라보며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았다. 세상은 그에게서 점점 멀어져 갔고 그는 그곳에 홀로 남겨진 듯했다. 방 안에 가득 찬 무거운 침묵만이 그의 곁을 맴돌았고 까마귀는 마치 감정이 없는 빈 껍데기처럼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연수영, 네가 없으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
까마귀는 마치 자신에게조차 들리지 않는 속삭임처럼 중얼거렸다. 그의 목소리는 무겁고 갈라져 있었으며 말하는 순간마다 고통이 그의 가슴을 깊게 파고들었다. 손은 떨리고 있었고 그는 더 이상 그것을 제어할 수 없었다. 그 손으로 머리를 감싸 쥐었지만 그것만으로는 머릿속을 가득 채운 혼란과 아픔을 막아낼 수 없었다. 눈물은 그의 얼굴을 타고 천천히 흘러내렸다. 그의 눈에서는 더 이상 억누를 수 없는 감정들이 터져 나왔지만 그는 그 눈물을 닦을 힘조차 없었다. 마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듯 그의 몸과 마음은 쇠락해 가고 있었다. 그는 한때 강인했던 자신이 이제는 그녀의 부재 속에서 흔적조차 찾을 수 없는 잔해로 남겨졌음을 깨닫고 있었다. 그의 내면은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깊은 상처로 가득 찼다. 그 상처는 결코 치유될 수 없는 것이었고 매 순간 그의 영혼을 갉아먹고 있었다. 까마귀는 이 모든 고통을 감당할 수 없는 듯한 눈빛으로 허공을 응시한 채 그가 잃어버린 것을 떠올렸다. 그가 연수영을 지키지 못한 순간부터 그의 삶은 끝없는 추락 속에 있었다. 까마귀는 자신의 내면을 갉아먹는 죄책감을 견디지 못하고 무의식적으로 다시 술병을 찾으려 손을 뻗었다. 하지만 그의 손에 닿은 것은 그저 가벼운 빈 유리잔뿐이었다. 그는 잠시 그것을 응시했다. 찰나의 순간 그의 정신 속에 술이 채워져 있던 유리잔이 텅 빈 것처럼 자신도 모든 것을 잃고 텅 비어 있음을 깨달았다. 알코올조차 더는 그의 고통을 달래지 못했고 그저 빈잔처럼 자신이 얼마나 무력하고 비참한 상태에 빠져 있는지를 깨닫게 했다. 까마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술에 절은 몸은 비틀거렸고 그의 발걸음은 불안정했다. 방 안을 헤매며 그는 무의미한 걸음을 옮겼지만 그 발걸음마다 그의 절망은 더 짙어져 갔다. 성주실은 어느새 그를 감싸는 어둠의 감옥이 되었고 그가 걸음을 내딛는 곳마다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다. 마치 그를 조롱하듯이 어둠은 더욱 깊어졌고 방 안의 공기는 한층 무겁고 차가워졌다. 그림자들이 그의 뒤를 쫓았다. 그가 고개를 돌리면 어느새 그의 발 아래로, 그의 등 뒤로 그림자들이 어김없이 따라붙었다. 그는 고통과 후회 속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그를 둘러싼 어둠과 그림자는 그가 아무리 빠르게 도망치려 해도 사라지지 않았다. 자신조차 도망칠 수 없는 절망 속에서 그는 마치 자신의 그림자가 그를 덮치듯 압박하는 것을 느꼈다. 그림자조차 나를 비웃는구나. 그의 목소리는 거의 속삭임처럼 흩어졌다. 어둠 속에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그 절망을 견디는 것뿐이었다. 그림자는 그를 놓아주지 않았고 그가 방 안을 돌아다니는 동안 절망은 그의 온몸을 더 깊이 파고들었다. 까마귀는 불안한 눈빛으로 성주실을 뒤지기 시작했다.
그의 손은 갈 곳을 잃은 듯 술병을 찾아 더듬거렸고 그의 시선은 혼란스럽게 방 안을 헤맸다. 술만이 그에게 잠시나마 모든 고통을 잊게 해줄 것이라는 생각에 필사적으로 손을 뻗었지만 손에 닿는 것은 모두 빈 병들 뿐이었다. 병의 차가운 표면을 느낄 때마다 그의 희망은 하나씩 꺾여갔다. 술도 이제 나를 버렸군. 그는 입가에 희미한 미소를 띠며 비참하게 웃었다. 그 웃음은 가슴 깊은 곳에서 터져 나왔지만 그 안에는 더 이상 기쁨도 위안도 남아있지 않았다. 그의 목소리는 공허했고 방 안에 울리는 그 웃음은 외롭게 메아리쳤다. 오랫동안 함께해온 술마저 그를 떠난 지금 그는 무엇에도 의지할 수 없는 자신을 깨달았다. 까마귀의 웃음은 점차 끊기고 남은 것은 깊은 허무함뿐이었다. 그가 그토록 애타게 찾던 위안은 사라졌고 오히려 그 공허함은 그의 마음을 더욱 깊은 어둠 속으로 끌어내렸다. 마치 이 세상에서 자신만이 고립된 채 남겨진 것처럼 느껴지며 그는 한숨을 내쉬었다. 이제 그에게 남은 것은 그저 자신을 감싸고 있는 끝없는 고독뿐이었다. 까마귀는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다는 듯 성주실 한가운데에 무너져 내리듯 주저앉았다. 그의 몸은 멈추지 않는 떨림에 휩싸였고 그가 애써 외면하려 했던 연수영의 모습은 머릿속을 가득 채웠다. 그녀의 따뜻한 미소, 부드러운 목소리, 그리고 함께했던 그 모든 순간들이 마치 현실처럼 생생하게 그의 의식을 파고들며 그를 괴롭혔다. 아무리 눈을 감고 그녀를 지워내려 해도 그녀는 그의 내면 깊숙이 뿌리 박혀 있었다. 까마귀는 고개를 깊이 떨군 채 마지막으로 빈 술병을 움켜쥐었다. 손에 닿는 차가운 병의 감촉은 여전히 현실을 떠올리게 했지만 그에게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다. 그는 이제 술에 취해 다시 잠들고 싶었다. 그 잠이 영원히 끝나지 않기를, 그리고 그 안에서라도 연수영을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녀가 그리웠다. 꿈속에서라도 그녀의 얼굴을 보고 그녀의 목소리를 들으며 그와 함께했던 시간을 다시 느낄 수 있다면 그것만이 그의 마지막 남은 위안이었다. 그의 삶은 더 이상 현실 속에서 의미를 찾을 수 없었다. 모든 것이 부서지고 무너진 그의 세계는 절망과 슬픔으로 가득 찬 꿈속을 방황하는 것과 다름없었다. 그는 모든 것을 잃었고 그토록 소중했던 연수영조차 그의 곁에 없었다. 이제 그의 마음속에는 남아있는 것이 없었다. 남은 것은 끝없는 어둠뿐. 그 어둠은 그의 영혼을 깊숙이 잠식하고 있었다. 그는 술병을 꼭 쥔 채 눈을 감았다. 그의 몸은 술의 무게에 지쳐가고 있었지만 그는 그것을 받아들이듯 조용히 몸을 이완했다. 그의 마음은 이미 그 어둠 속으로 사라져갔고 더 이상 빛을 찾으려 하지 않았다. 오직 꿈속에서라도 연수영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그 희미한 소망이 그를 겨우 붙들고 있을 뿐이었다. 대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인! 목숨을 바치겠습니다.